고집은 세나 애살이 좀 없어. 또 애살이 많은 사람도 있겠지만 좀 애살이 없다고 보고, 부모의 덕은 좀 많이 타고났다고 봐. 살아가는 데는 어, 별로 금전에 구애는 안 받아.
음.
얘들은 머리는 좋고 영리 하나 좀 게으름도 있고, 이런 애들은 사주간이 좀 세다고 우리가 보잖아. 군인도 좋고 경찰도 좋고, 부모하고 어릴 때부터 조금 떨어져 있는 게 좋아. 떨어져 있으면 부모도 좋고 나도 좋고 타향살이를 좀 한다고 봐야지. 음, 말을 하자면 대학을 가도, 응? 내가 뭐 서울을 간다든지 뭐 어? 지방에 간다든지 부모와 떨어져 사는 것이 내한테는 이득이다. 금전적으로도 힘들지 않고, 그 어쨌든 간에 양가 부모 덕은 타고났어 얘들은. 음, 그래서 공부만 열심히 하면 되는데 공부를 또 열심히 잘 안 하는 애들이 있단 말이지. 그러면은 <laughs> 그냥 막 군인이 돼도 좋고 경찰이 돼도 좋고, 그러고 좀 돈을 좀 많이 써.
음.
<laughs> 왜냐하면 물질에 구애를 안 받잖아. 부모들이 이렇게 해달라면 좀 해주잖아. 근데 사실 그런 것도 부모들이 조금 애들 해달라는 대로 너무 해주면 음, 애들도 자기 관리가 잘 안 되거든.
음. 네.
음. 아끼 쓰는 것도 그렇고, 어, 돈을 그냥 물 쓰듯이 쓴단 말이지. 음. 하고 싶은 거 다 해야 되고, 그럼 안 되면 부모한테 막 이렇게 어, 조금 그런 것도 있고 이러니까 그런 것도 조금 조심하는 게 더 좋아. 어느 부모가 뭐 자식 다 해주고 싶지. 그렇지만 애들이 그렇죠. 이제 버릇이 그렇게 들면 지가 평생 살아가는데 조금 힘이 드니까 음. 그런 것도 조금 부모가 어, 카트 해주는 것도 좋다.
음.
어. 신축년에도 뭐 그런 대로 흘러갔다 치면 임인년에는 어, 대운 자체는 좋습니다. 어, 대운 자체는 좋고, 어, 뭐 시집 장가를 안 가셨다면 인연법으로 내가 혼인길이 어, 열릴 수도 있다. 가는 길이 조금 험악할 수도 있어. 돌아 돌아 갈 수도 있는데, 어, 올해는 뭐 인연법이 있다 보니 결혼 혼사길이 열린다. 우리 신미생 이런 분들도 시집을 조금 늦게 가시면 좋고, 남자분들도 조금 늦게 가시면 좋습니다. 그래야 내가 좋은 인연자를 만날 수 있으니 어, 그런 것도 한번 좀 생각해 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어, 임인년에는 직장운이 많이 차고 들어오고 나를 도와주는 기인도, 기인살이 좀 많이 들어오네. 기인들이 음, 들어오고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어, 직장에서 나를 이제 뭐 좀 도와줄 수 있는 사람, 나를 높이 좀 올려줄 수 있는 그런 상사, 어, 음. 그런 분들도 좀 있고, 그리고 학업적으로 말, 만약에 이분들이 출세를 해서 크게 됐다면 조금 높이 올라가는 뭐 승진, 스카웃 이런 것도 조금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장사하시는 분들은 장사도 괜찮고 내년에는 장사 문도 열리고 하니 괜찮다 이러시네.
음, 돈은 뭐 버릴 만큼 버릴 수 있을 것 같아. 금전운은 좋습니다.
오.
어, 금전이 나를 따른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 근데 금전이 따른다 해서 내가 열심히 하지 않았는데 금전이 따를 수는 없으니까 내가 열심히 하다 보면 어, 금전은 따라온다. 오월달쯤 되면은 내한테 길문이 열려서 좋은 귀인이 많이 나타난다. 나를 도와주는 음, 인연자가 나타난다. 어, 요렇게 지금 나와. 그리고 우리 신미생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남자를 좀 조심하시고, 혹하는 그런 분도 계실 거라고 생각하고 어, 그런 거를 조금 조심하시고 남자에 대해서 경계심을 조금 가지시면 좋겠네. 어, 그렇게 말이 나오니까 남자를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다. 어, 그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또 남자로 인해서, 남자나 여자로 인해서, 여자분 같은 경우는 남자로 인해서 좀 상처를 받을 수 있으니까 어, 그런 거를 조금 감안해서 어, 인연을 만날 때, 인연이라고 다 좋은 인연만이 아니거든. 귀인이라고 또 내한테 다 귀인이 될 수도 없고 나를 또 아프게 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단 말이지. 그거를 잘 참조를 하시고 그래서 인연을 만나시면 좋을 것 같다. 금전운은 괜찮고 어, 괜찮습니다.
음.
인연을 만날 때 조심하라. 자, 이 말이 자꾸 나오니까 인연을 조심하시고, 내가 결혼 운기가 찼다 해서 남자 뭐 선을 본다든지 뭐 남자를 만나든지 이래서 뭐 그 사람이 순간적으로 좋다 해서 결혼을 하지 말라 이 말이야. 그러면 신중하게 생각해서 그 사람을 조금 두고 보고 어, 그렇게 해서 하라 이 말씀이야 지금. 그 장사문은 열립니다. 장사하시는 분 남자나 여자분은 장사문은 열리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요 인연 이거를 좀 조심하라 하시니까 임인년에는 요만 조심하시면 잘 어, 순환된다고 하시네. 기미생 양띠분들, 이분들도 내년에는 임인년에는 괜찮습니다. 여태까지 살아온 길이 조금 험했다 하면 내년에는 운기가 차고 들어오는 기운이니 어, 나를 도와주는 기인이 나타난다. 어, 그러고 학업적으로 이분들이 뭐 선생도 계실 것이고 여러 가지 직업을 가지고 있었다면 어?
오.
승승장구하는 어?
오.
어, 직장에서도 문서를 잡고 내 문서를 잡을 수 있으니 승진한다는 말이지. 어, 승진의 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행운이다.
이야.
어, 그런다. 직장생활 하다가 그만두시는 분도 계시다 하거든.
네.
그러면 그분들은 사업을 하신다 이 말이지. 사업이나 장사를 한다 이 말이지. 어, 장사하는 데 있어서 신중을 기해라. 어, 그렇게 또 말씀을 하시네. 그리고 부부간에도 조금 서로 시비 다툼, 음, 그런 게 있을 수 있대. 금전으로. 어, 그런 것도 조금 조심하시고, 장사하시는 분들은 그냥 하시지 말고 만약에 내가 직장을 그만두고 하신다 하면 아시는 분 지인이나 또 어디 가서 뭐 전화 상담을 하시든지 조금 물어보시고 하시는 것이 좋다. 내가 대운이 든 데서 다 대운이 다 좋게만 들어올 수는 없거든. 어, 그러니까 그것도 감안하시고 잘 생각하셔서 하시면 좋겠다. 이미 장사를 시작하신 분들은 기운 자체가 좋으니까 동서남북 길문도 열리고 내년에 어쨌든 운기도 좋아지니까 장사하는 데는 고만고만하다. 어, 괜찮습니다. 장사하시는 분은.
어, 괜찮네요, 그래도 대체로.
음, 어, 이분들도 괜찮아. 기미생, 음, 괜찮고. 오십육 세 정미생. 이제 신축년에는, 신축년 올해 너무 내가 진짜 힘들었다.
네.
고비가, 구비, 구비, 고비가 많았다. 어? 삶에 지쳤다. 말 이렇게 나오고, 어, 금전적으로도 장사하신 분들이 금전적으로 좀 힘들었을 거고, 어, 진짜 신축년에는 내 정말 어, 힘들었다. 어, 한숨 짓고 눈물 지으신 분들도 계실 거라고 보, 봐지고, 어, 내년에는, 임인년에는 그나마 그래도, 어, 내가 일, 이월 달만, 일, 이월 달만 지나고 나면, 어, 내가 조금 숨통은 트인다 그러셔. 어, 정미생 여러분들 뭐 장사를 하시는 분들이 힘들었을 것이고, 사업에도 힘이 들었을 것이고, 그리고 사업에 영업에, 사업하시는 분, 장사하시는 분은 이제 사업에도 문이 조금 열리는 형국이다. 어, 어, 그러시니까 올해만큼 힘들었으면 어떻게 살까 하시는 분들이 사실 이렇게 보이거든.
네.
근데 내년에는 어, 문이 좀 열리는 형국이야. 어, 그러니까네 너무 고심 안 하셔도 되, 되겠습니다. 문이 이제 이렇게 보이는데 어떻게 보이냐면 이렇게 닫혔던 문이 이렇게 서서히 열리고 이렇게 보여 지금.
네.
한꺼번에 확 열리는 게 아니고 서서히 열리고, 그러면은 뭐 오다를 받아가지고 오다 하는 일을 가지고 있다 하시면 그 오다가 이제 서서히 이렇게 들어오는 형국이야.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너무 실망 안 하시고, 어, 실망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 내년에는 이제 할머니가 좀 바쁘다, 여기도 바쁘다 바쁘다 이러시네. 바쁘게 움직이는 행운이 들어온다. 어, 이러시니까네 너무 실망 안 하시고, 어, 하시면 좋, 좋을 것 같아. 올해만 잘 넘기시면 어쨌든 내가 볼 때는 임인년에는 괜찮습니다. 음. 하여튼 장사하시는 분은 내가 아마 보니까 음, 대박 조짐도 보이고, 음, 대박 조짐도 보이고, 어, 누군가 나를 도와주기도 하고, 어, 그렇게 보여. 어, 그렇기 때문에 음, 내년에는 괜찮습니다.
여자분들은 어때요?
어, 여자분들도 장사하시는 분들이 많아. 어, 내가 볼 때는 양띠분들도. 그러니까 여자분들이 좀 삶에 지쳤다.
네.
남자분들도 그렇고, 어, 삶에 작년에 올해 기운이 엄청 안 좋았거든. 그러니까 너무 지쳤다. 어, 삶을 정말 포기할 정도로 지쳤다 하시는 분들은 내년에 괜찮으니까 십이월 달, 일월 달, 어, 요 정도만 지나도 기운 자체는 어, 흐름은 좋거든 지금. 음, 그러니까네 역순환 된다 이렇게 많이 나오거든. 올해 안 좋았던 게 다 나가고 나면 역순환 돼서 내한테 좋은 기운으로 돌아온다. 그러니까는 괜찮다. 여자분들도 이래 직업적으로 치면은 물론 직업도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손재주가 많다 했잖아. 양띠분들은 어, 손재주로 먹고 사는 일이 많으니까 손재주로 또 내가 다시 또 이렇게 하시면 좋아. 어, 뭐든지 내가 손재주가 있다 하시면 장사를 하셔도 괜찮다 이 말이지. 올해보다 내년에는 밥을 좀 먹는 데는 어? 괜찮다. 돈은 좀 모아진다.
응, 삼, 사, 오, 어. 일, 유월 달만 지나면 어, 돈은 그냥 순탄하게 조금 흘러간다고 봐죠. 음, 물론 뭐 잘 사시는 분들은 이런 말을 할 필요도 없지만 조금 힘들었다 하시는 분은 내년에 희망을 가져서, 가져도 괜찮다. 어, 그리고 남자가 있다 하면 남자로 인해서 조금 상처를 받을 수도 있어요, 이분들도. 음, 그러니까 남자 조심. 여자도 마찬가지. 여자도 마찬가지. 조심. 하여튼 남자로 인해서 조금 아픔을 좀 많이 겪었다 이렇게 나와. 음, 그러니까 남자를 막 안 만나시는 게 좋는데, 막 만나, 만약에 만난다 하면 그냥 친구로, 음, 애인으로, 뭐 같은 집에 한 지붕 아래 사는 거는 조금 나는 조금 반대라고 봐죠. 음, 부부 이별수가 좀 많았다고 봐지거든. 음, 그래서 괜찮습니다. 그거만 뭐 조심하시면 될 것 같네. 음.